안녕하십니까. 코딩의 기초 스크래치 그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총쏘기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등장인물로 먼저 주인공을 한 사람 정하고, 다음에는 주인공이 쏠 무기도 하나 갖춰야 되고, 그리고 상대인 적 하나, 둘, 셋 정도로 설정을 해 놓고 먼저 주인공부터 코드를 짜보려고 그렇습니다. 이게 앞으로 몇 시간에 걸쳐서 차근차근 코딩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먼저 오늘은 주인공 코드 짜는 것을 하도록 해보겠는데, 주인공을 가져다 놓으려면은 지금 현재 이 화면에 고양이 캐릭터가 있는데 이건 없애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고양이 스프라이트에 가서 여기 삭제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스프라이트 고르기가 있죠. 이 하단에. 자, 이걸 눌러 가지고 이 총을 쏘는 거기 때문에 주인공을 사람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로켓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걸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걸 주인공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 이름을 주인공, 예, 주인, 이름을 주인공으로 했습니다. 그럼 이 주인공이 무대에 등장했죠. 그런데 보니까 이 무대에서 활동하기에는 너무 커요. 이 무대에 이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이 무대를 꽉 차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크니까 이 몸집을 줄여줘야 되겠어요. 그러려면은 여기 코드로 가서 이벤트 보따리가 있죠. 여기 네 번째. 일단 클릭했을 때를 가져다 놓고 약간 키우겠습니다. 다음 이 형태로 가서 크기를 몇 퍼센트로 정하기가 있어요. 여기 있죠. 자, 이걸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은 크기를 백 퍼센트인데 이걸 줄여 가지고 이십 퍼센트로 고치죠. 자, 이십 퍼센트로 줄여 가지고, 자, 이게 줄어드는 거 한번 클릭을 해 봅시다. 클릭을 하니까 줄어들었죠. 그 다음 주인공이 싸울 위치는 무대 여기 맨 아래쪽에다가 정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쪽에서 공격해 오면은 여기서 무기를 가지고 쏴대는 그런 싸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위치 정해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위치가 지금 원점에 가 있는데 요걸 요만큼 갖다 놓도록 하기 위해서는 동작으로 가서 여기 코드 꾸러미, 동작 꾸러미로 가가지고 엑스와이 값을 이동하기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엑스와이 값을 이동하기, 이걸 꽂아줍니다. X는 이 좌우를 얘기하는 거니까 X는 영으로 하면 되겠죠? 예. 그리고 Y 값은 이게 최하 여기가 백오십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백오십, 여기는 백오십, 플러스 백오십 위에는 Y 값은 상하로, 그러니까 맨 아래니까 마이너스 백오십으로 해주면은 제일 아래로 내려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볼까요? 마이너스 백오십. 예. 그래가지고 클릭을 하니까 내려갔죠. 네. 다음, 주인공이 이 아래에서 싸우려면은 이게 주인공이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제어에 가서 제어 보따리로 가가지고 만약 뭐뭇이라면을 갖다 놓고, 여기 만약 뭐뭇이라면은 조건을 주는 걸 갖다 놓고 컴퓨터에 있는 방향키를 눌러 가지고 이 주인공을 움직여야 되니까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를 이 육각형 안에다 넣어줘야 됩니다. 자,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는 제어에 가면은 이 육각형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 여기 있죠? 자, 이걸 이 육각형 안에다 끼워 넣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에 움직이도록 그렇게 조건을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페이스 키도 오른쪽으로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에서 화살표로 내려주고, 자, 왼쪽 화살표를 여기 있네요. 선택을 해주고 왼쪽 화살표를 선택을 하면 왼쪽으로 가도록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X좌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X좌표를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기가 있습니다. 이 동작으로 가면은, 자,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이걸 여기다 그 아래 연결해 주고 나서 십을 마이너스 십으로 고쳐야 되겠죠. 왼쪽으로 가니까. 자, 마이너스 십만큼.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게 하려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가 해가지고 X좌표를 오른쪽이니까 플러스 십만큼 바꾸기로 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만약 뭐뭇이라면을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밑에다가 다시 끼워주고 이제는 왼쪽 화살표를 오른쪽 화살표로만 고치면 되겠죠. 오른쪽 화살표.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십을 플러스 십으로 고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주인공 코드는 일단 다 짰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죠. 여기 클릭했을 때 여기를 눌러도 되고 파란 초록 깃발을 여기를 눌러도 되고 여기를 눌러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키를 가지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컴퓨터 자판에. 자, 움직이질 않죠. 왜 그럴까요? 이게 계속 반복하라는 명령을 안 줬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계속 반복하라는 명령을 주기 위해서는 제어에 가서 무한 반복이 있습니다. 자, 여기 무한 반복하고 있죠? 자, 이걸 어디서부터 반복을 시키냐면 이 만약 여기서부터 무한 반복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 여기서부터 무한 반복을 시켜 놓고 다시 실행을 해 볼게요. 실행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움직이죠. 컴퓨터 방향키를 누르니까 오른쪽, 왼쪽. 이렇게 되면은 주인공에 대한 코드는 일단 마쳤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주인공이 쏠 무기를 코딩을 해야 되겠죠. 자, 이 무기는 레이저 무기를 직접 그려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스프라이트 고르기로 일단 가가지고 보면은 여기 위로 펼쳐졌는데 여기에 펜 모양이 있죠. 예, 이게 그리기입니다. 이걸 클릭을 해봅니다. 자, 그러니까 왼쪽에 빈 작업창이 생기고 그리고 이 도구들이 있죠. 자, 이 도구들을 선택해서 이 작업, 작업창에서 주인공 무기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먼저 여기 네모가 있죠. 자, 네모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주인공 무기를 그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일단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를 눌러가지고 이 그림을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화살표 있죠? 이걸 누르면은 왜 이동을 시키려면 여기 가운데 중심점이 약간 희미하게 보입니다만 이거하고 중심하고 맞춰야 돼요. 그래야 총 쏠 때 위치가 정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드래그해서 그대로 이 가운데다 화살표 중심하고 이걸 갖다 맞추게 됩니다. 요거 중심하고, 자, 무기 중심하고 이제 맞았죠. 그러면 여기 무대에도 그 똑같이 생겼어요. 자, 그럼 이 무기 색을 조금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빨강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채우기 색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누르면은 여기 빨간 것이 있죠. 이렇게 빨간 것 쪽으로 이렇게 보내니까 아주 빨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무기를 쏠 때 이 빨강색 무기가 이제 날아가서 싸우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빨강색 무기인데 여기 윤곽선이 가서 있는데 이 윤곽선을 없애버리고 싶어요. 그럼 여기 보면은 윤곽선 색을 없애는 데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면 왼쪽에 이거 윤곽선 있죠? 예, 이걸 클릭을 하면은 윤곽선이 없어집니다. 자, 없어졌죠. 이런 상태로 해서 일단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무기 스프라이트가 여기가 나와 있죠? 여기 이름을 정해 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 무기라고 이름을 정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주인공 무기를 만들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주인공 무기를 가지고 어떻게 쏠 것인지 코드를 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려면 어디로 가느냐? 일단 코드로 가가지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려면은 여기 위에 줄에 파일이 있죠. 파일로 가가지고 여기 두 번째 줄 저장하기가 있죠. 예, 이걸 누르면은 저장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